저는 후암동 영주교회의 원로 목사인 성홍모 목사입니다. 일찍이 목사가 되겠다고 하는 그런 소명감을 가지고 1980년도 5월 16일 날 목사 안수를 받았어요. 제가 목회하던 때에 아주 있었던 정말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왜 목사로 부르셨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늘 가지면서 사역을 했는데, 할아버지 한 분이 말기암으로 돌아가시게 되어졌는데 그 며느리가 와가지고 우리 할아버지 마지막에 한번 좀 목사님이 가서 전도를 해주세요. 도무지 우리 내외가 전도를 해서는 듣지 않습니다. 병원에 갔더니 이제 그 할아버지님이 계세요. 그래서 제가 영주교회 목사입니다 하고 잠깐 기도하고 그분에게 마지막 진지한 마음으로다가 복음을 증거했어요. 간절하게 말씀드리고 저를 따라서 기도하시겠습니까? 했더니 따라서 기도하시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조목조목 따라서 기도하고 기도를 마치게 될 때 그 할아버지가 먼저 아멘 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엉엉 우는 거예요. 그러고서 그분이 이제 병상에서 세례를 받으시고서 세상을 떠나시게 되어졌어요. 왜 하나님께서 나를 목사로 부르셔가지고 이 어려운 영혼들을 구원하게 하시는가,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정말 하나님이 나같이 부족한 사람도 사용하시고 있구나, 이런 생각을 많이 가졌어요. 그래서 교회는 영혼 구원하는 일, 예수 십자가 전도하는 일, 이 일에 열심을 내는 교회가 돼야 된다. 저는 그런 생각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. 한 번은 제가 미국에 있는 어떤 장로님이라고 하는 분한테 전화를 받았어요. 우리 누님이 교회를 안 다니는데 목사님이 가서 전도 좀 해주세요 그러시는 거예요. 후암동 언덕우회를 찾아갔더니 만신무당인 거예요. 누님이 만신무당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 아래에는 영주교회 담임 목사인데 하나님께서 할머니를 사랑하셔서 마지막 부르시느라고 이렇게 목사를 보내셨습니다. 예수 믿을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은데 꼭 믿으셔야 됩니다. 제가 할머니를 위해서 기도하고 떠날 테니까 기도하시겠습니까? 그랬더니 기도해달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간절히 그 할머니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나오시겠다고 그래서 주변에 살고 계시는 권사님 세 분하고 연결을 시켜가지고 교회를 인도해냈습니다. 참 잘 믿기 시작했어요. 한 영혼을 구원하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이 얼마나 소중한가 하는 것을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, 그것이 날마다 교회에서 반복되어지고 선포되어지는 예수 충만한 교회, 예수님 아니고 살 수가 없는 그런 교회를 만들어야 저는 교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
여러 사랑하시는 목사님들, 영혼 구원하는 일에 열심을 내주시기 바랍니다. 예수님이 충만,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죽으셨냐는 이 사건을 늘 선포해 주셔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성령 충만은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목사님들에게 필요한 말씀입니다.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늘 엎드려 기도하시고 말씀을 늘 가까이 하시고 늘 연구하시고 어떤 성경은 이것은 내 성경이라고 하는 그런 성경을 가지고 그렇게 여러분들 가지셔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절대로 한국교회가 쇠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아름다운 목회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